올라가면은 여기를 자극을 좀 많이 주셔가지고 관리를 해주시고, 발이 안 올라간 사람 있으면 더 빠른데 보여줄 수가 있어서
어, 올라갔는데 이렇게 확 안 죽네. 한번 아팠거든.
여기를 그러니까 열심히 해주셔야 돼.
견갑골에.
네, 해주시고, 음.
견갑골이 살이 있어서 잡, 이렇게 쑥 들어가질 않네.
자, 미용증으로는 여기 견갑근이 밖으로 이렇게 나올수록, 나올수록 광대가 나오잖아요.
응, 응. 네.
그래서 얘가 들어갈수록 광대가 들어가게 되는 거죠.
음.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한 번씩 이렇게 꺾어주세요. 물론 이제 손을 넣어서 이렇게 꺾으셔도 되고요.
음.
자, 본인들이 혼자서 운동을 할 땐 벽에다가 양쪽에 딱 대고서 쭉 밀어주시면은 이 운동이 저절로 되는 거예요.
선생님 금방 이렇게 팔 넣어서 하신 거는 팔이 이렇게 안 올라가신 분들은 하면 더, 어, 어, 이렇게 해도 아프다 하더라고요.
네. 아니, 여기 안 꺾이는 거. 음. 자, 요렇게 해서 네, 아프죠?
아프지.
음,
엄청 아프지.
음.
아프다.
자, 엄청 아픈데 그거를 잘 참으면은 한번 확 꺾어줘도 빨리 되는 경우도 있어요.
네. 깎아.
음.
음, 그거는 이제 어느 정도 기술이 좀 축적됐을 때 해야 되는 거고요.
네, 안 되겠네요.
어, 처음부터 또 염증이 많은데 막 건드려갖고,
그러면 견갑골에 문제가 있다는 거는 뭐 장기로 치면 폐하고 문제 있는 겁니까?
아니요, 심장 쪽하고, 예,
뭡니까? 심장?
음, 담경 심장 안 좋은가 보다.
담경하고.
그러면 이 뭐야 광대가 나온 쪽을 밀어야 되는 거예요? 이 그 견갑골을.
자, 아니, 여기 견갑이 지금 나오면 광대가 그대로 나오니까 이렇게 집어넣어야죠.
음.
아까 이렇게 꺾었던 것처럼. 음, 네.
아, 광대가 나온 사람은 그쪽을.
네, 안으로 이렇게 넣어야죠.
음.
음. 자, 안으로 넣었어요. 그러면 헬스 쪽에서는 지금 오십견을 다룬 거잖아요.
음,
미용증에서는 광대뼈를 다룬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되셨나요?
음, 음,
그리고 여기에서는 견정이 물론 어깨 통증도 다스리지만 눈하고 연결이 되어 있잖아요. 꽈샤에서는. 그래서 이제 이 부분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음.